지루 복부인 방송 많이 사랑해주세요.
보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건강하세요.
복부인 방송 시작합니다. 슈슈슈. 황우님 어서오세요. 맘스터치 감티가 맛이 괜찮아요. 예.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. 오, 목사야, 어서 온나. 딱 먹을 때 맞춰서 왔네. 먹고 자스가 쥐똥양도 조절 못하는 게, 이씨. 자, 콜라부터.
오.
아. 자, 싸이버거. 그건 뭐야?
더블 불고기.
먹어. 이집 싸이버거 맛있더라고.
나 잠깐만.
내가 또 싸이 닮았잖아.
아, 인크레더블 이거.
먹어.
인크레더블 엄청 크다, 여러분.
복부이만 하네. 일 모리나. 아들맘이 어서와. 다리 짧다. 뭐라노? 175.6이다.
소리, 소리.
뭐야? 5cm 굽 있는 거 싫으면 180이다. 다리에 힘이 좀 없지. 다리는 길다.
나 노른자 배.
모르나?
와, 인크레더블 후라이도 들었다, 여러분. 후라이랑 햄이랑 치킨 같은 거랑. 근데 입이 커야 돼, 이거 먹으려면. 엄청 크다.
어서와.
여러분, 이게 더 맛있어, 싸이보다.
햄버거 잡아가지고 이렇게 크게 먹. 아, 그런 거 닦아줘야지. 요거 내가 닦아줄게. 응? 빼봐. 응. 그래. 어, 뽕뿌 왔네? 뽕뿌 어서와. 그래. 유지해 어서와. 엄까쟁이.
방구 끼지 마라. 저거 커서 한 입에 먹기 힘들어요. 다 이렇게 야금야금 해가 먹는다. 햄버거 다 한 입에 안 들어가지. 다 조금씩 조금씩 먹지. 손으로 먹는 건 좀 그렇잖아. 잔소리 나도 많아. 네. 어그로 끌리기 때문에.
엄마 먹고 반 남겨줘. 칼 가지러 가지기 힘들어.
나 배부르다.
내가 먹을게.
응. 니도 다 못 먹겠다. 그래? 내가 보기를 몰랐네. 다 먹었을까, 이가? 이게 싸이버거. 더블 불고기 버거.
복님이 두 개, 세 개 다 먹을 계획이었는데 내가 하나 먹어갖고 지금 삐졌다 이가. 이 새끼 복이 물러보라. 눈으로 시청해. 아무로 어서와. 아유, 비니까지 난리다 오늘. <clears throat> 아니 휴지 없지?
응.
우리 할매가 하는 파마야? 지연아, 그 웃자고 한 한마디 이거 죽자고 달라들면 어떡하니? 내 웃자까이 말도 못한다. 말도 못해. 아우 참말로 진짜. 감자가 안 보이노?
걸?
시부레 반사.
여보?
시부레 반사. 이 시부레 반사.
너 먹어.
어? 내만 죽을 수 있나 이 자식아.
너 먹어?
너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?
아니, 서방한테 너 먹으라 그랬나? 아니면 너 먹으라고 그랬나?
넣어 먹으라고.
신랑한테 너 먹으라고?
소세지 넣어 먹으라고.
아, 너 먹으라고?
응.
그래, 우리 현모양처가 서방한테 너 이럴 리는 없지. 그래. 근데 아까 전에는 너 먹지 말라며.
아니, 넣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그럼 요번 좀 넣어.
아니, 안 넣어.
뭐 이런 게 다 있노? 내가 실험용 지가 너 물라면 지가 넣어 먹던가 왜 내보고 넣어 물어. <laughs> 어? 뭐 이런 게 다 있노?
응, 안 익었을걸?
아! 안 익었나?
난 덜 익은 거 좋아해서 빨리 뜯었는데.
물 어떤 거부터 부었노?
이거부터.
그럼 됐다. 보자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이만하면 됐다. 애지가이 해라, 이 자식이 중간이 없노. 지음이 닮아가 막 중간이 없네, 막. 뚱뚱하면 뚱뚱하고 날씬하면 날씬하고 그런 거야? 나나나 막 욕도 좀 할 수 있지 뭐.
이거 렌즈 금지라고 써있어요.
근데 다 렌지에 넣어가 먹는다. 어디 렌지 금지 적어놨노?
여기 있잖아, 렌즈 그림. X.
아, 맞네. 렌지 넣으면 안 된다. 와. 아, 존맛탱. 아우. 아. 역시 맛은 인공 맛이야, 인공. 인공적인 맛. 너무 좋아. 아. 금호.
아, 느끼함을 빼주네, 여러분.
<clears throat> 라면 하나로 돼요? 햄버거 3개 먹는 거 못 봤나?
여보, 여보, 여보! 여보, 침착해.
응.
어우. 힘을 막 쓰면 안 되지, 이거는.
짖지마, 저녁이야, 비나. 안 돼. 짖지마.
술 한잔 하려고 찹쌀 탕수육 시킨, 토요일이잖아.
탕수육.
찹쌀 탕수육 쫄깃쫄깃하게 맛있는데. 보석바가 없다. 그래도 센스 좀 있다. 우리 그 오돌이 될 뻔. 오돌이 될 뻔, 우리 그 방 그 장기 근속이제? 눈치가 좀 있네. 보석바가 없다.
이렇게 친구 한 입 주고 그랬는데. <laughs> 이렇게, 한 입만 이러면 이렇게 딱. 자!
<laughs>
이랬어, 여고 애들은.
그랬어?
어.
그래가 한 입이 되나? 황도. 황도 없지?
있어. 한 개 있어.
내 눈에는 안 보이는데 있다네.
<laughs> 좀 위에 있네. 보이네.
아, 저 있네. 아, 추출이. 어? 그래. 복부인 방송 오래 보더만야, 어? 뭐 눈썰미가 좀 있어졌어. 오돌이 될 뻔 남자야? <clears throat> 잘해보자. 그래.
밥 먹는다. 와, 박수. 비니 밥 먹는다. 밥 갖고 오네. <laughs> 더 갖고 와, 빨리. 우리 왜 쳐다봐.
뭐라고? 팡팡이가 남자라고?
아니야, 설마.
팡팡이 여자야.
여자 아니에요? 여자 말투던데?
남자가 무슨 지로옹이야. 아, 소름 끼치게.
지로옹 그러는데? 여자들이?
그러니까
지로 오빠를 옹이라고 하는 거야.
너 뭐야? 그러니까 팡팡이 여자잖아.
어, 여자야.
팡팡님은 복부인님이 이상형이라고 했어.
왜 남자야?
생명의 은인으로 알고 살 테니까 모셔가라.
이 남자예요, 진짜? 설마? 저봐, 미차는 여자네. 미차는 남자들이 안 한다.
뭐야? 미차.
어.
여자. 가만 놔두나 바로 헤드락 들어가야지. 코브라 디스크하고. 복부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어. 엠별 어서 와세요.
피니 밥 먹네요. 소리 들리죠, 피니? 밥 먹는 소리.
이 먹을 만한 게 없나? 집안 먹네. 아이, 앙큼한 새끼. 요리 저리.
엄마 빨리 먹는다. 이거 배고팠나 봐.
당연하지. 요리조리 이제 먹을 거 없으니까 배는 고프지 하니까 집안 먹는 거야. 하다 하다 이제 안 되니까. 항상 집안 저 있거든.
오늘 2개 줬나?